계시록 변론 열두 번째 시간입니다. 그럼 계시록 사 장을 통하여 천국교회 광경에 대해서 마땅히 될 일에 대해서 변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장은 이제 하나님께서 마땅히 될 일을 이 땅에 보여주실 때 일곱 개를 통하여 이제 재림주를 영접할 신앙 준비를 알, 신앙 노선을 알게 하시고 신앙 준비를 할 수 있도록 하셨는데요. 이제 사도 요한이 성령에 감동된 인격으로 하늘 보좌의 광경을 보여주신 것은 이 땅에 되질 일들이 하늘 본부교회를 통하여 이 땅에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여줬는데요. 그래서 요한이 이 땅에 지금까지 증거한 것은 마땅히 된 일을 주님께서 도성인신하여 구세주로 오셔서 이 땅에 이제는 구원의 완성을 하신 그 과정을 말씀하시고 이제 마땅히 될 일은 앞으로 될 일을 이제 보여주는데, 이것은 하늘 아래에서 그냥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고 하늘 본부에서 하나님의 주관하에 모든 일들이 기관들이 있어서 그것이 유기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을 보여준 내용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일 절을 먼저 보시겠습니다. 이후에 내가 보니 하늘에 열린 문이 있는데 내가 들은 바 처음에 내게 말하던 나팔소리 같은 큰 음성이 가로되 이리로 올라오라. 이후에 마땅히 될 일을 내게, 내게 보이리라. 그래서 말씀드린 것처럼 일곱 개를 통해서 재림주를 영접할 신앙 노선을 말씀하시고 이기는 자의 상급을 말씀하신 다음에 이제는 성령의 감화, 감화 감동이 된 인격으로서 이제 하늘의 보좌를 보는 사명을 감당할 만한 인격을 갖춘 사도 요한에게 보여줬다. 그래서 마땅히 될 일을 이 땅에 이제 알려주는 것이 된 것이죠. 그래서 마땅히 될 일은 그러면 무엇이냐 했을 때 천국에 있는 기관을 통하여 이루어지되 하나님의 심판의 역사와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이 땅에 이루어짐으로 왕국 건설로 모든 것을 이루어서 하나님의 사랑을 이 땅에 이루어 놓는 일을 말씀하신 것인데요. 그 일들을 이제 하나님의 보좌를 그 광경을 통하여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이 나오는데요. 이 절입니다. 내가 그 성령에 감동하였더니 보좌 하늘에 보좌 보좌 하늘에 보좌를 베풀었고 보라 하늘에 보좌를 베풀었고 그 보좌에 앉으신 이가 있는데, 보좌가 있고 보좌를 베풀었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보좌가 있고 주님의 보좌가 있고 베푸는 보좌가 있는데, 이거는 왕권의 상급을 받은 이런 보좌들이 또 있을 것을 보여주셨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성령에 감동하였다. 이것은 인간의 육적인 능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고 성령의 감화감동을 받아서 성령에 이끌리는 이러한 인격이 돼야 하나님을 할 수 있을 수 있다는 것을 여기 보여주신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 마땅히 될 일을 이제 보여주기 위해서 하늘의 광고를 먼저 보여주시고, 이제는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이고 또 하나님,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 어떻게 되는 것을 우리가 알려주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는 우리는 이 땅에서 하나님의 뜻을 알리게 하고 전하게 하는 일을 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는 모든 우주 만물을 통하여 이제는 성도들이 해야 될 일들이 무엇이냐, 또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서 무슨 일을 이룰 것이냐, 이거를 우리에게 알려주는 내용이다. 이렇게 뭐 보여줬다. 이렇게 볼 수가 있었죠. 그래서 성령의 감동을 받은 것은 주님께서도 성령이 내 안에 계시다, 내가 아버지 안에 계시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이런 것처럼 성령의 감화 감동된 인격으로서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는 자격을 말씀하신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삼 절에 보시면 앉으신 이의 모양이 벽옥과 홍보석 같고 또 무지개가 있어 보좌에 들렸는데 그 모양이 녹보석 같더라. 이것은 이제 하나님께서 이제 우리에게 그 나타내는 방법을 이제는 보석으로서 하나님 하실 일을 우리에게 교훈하신다. 이렇게 이제 보실 수가 있는 겁니다. 인간이 하나님을 직접 보고 알 수가 없는 그런 모습인데, 인간에게 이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여기에 첫 번째 벽옥과 홍보석 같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벽옥은 이제 살리는 것으로 생명의 역사를 뜻했고 하나님의 사랑의 역사를 뜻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죽으실 뻔 사랑으로 또 인간을 살리는 그 역사로 구원하는 역사를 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을 우리에게 알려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런데 이제 홍보석 같다, 이것은 이제 하나님은 공의의 심판의 역사가 있다는 것을 말씀하는 겁니다. 심판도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에게는 그것이 사랑이죠. 합당치 않은 자가 함께 있으면 행복할 수도 없는 것이고 질서가 유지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마땅히 이제 그 합당치 않은 자들은 멸망시키는 공의의 진노의 하나님의 역사를 지금 벽옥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는 겁니다. 말씀했다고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사랑의 역사와 심판의 역사와 이것을 어떻게 이제는 하시느냐 했을 때는 또 무지개가 있어 보좌에 들렀는데 그 모양이 녹보석 같더라. 무지개가 보좌에 들렸다. 이것은 하나님 하시는 일, 사랑의 구원의 역사나 또 심판의 역사나 이것은 언약의 말씀대로 변치 않는 언약의 말씀대로 하신다는 것을 보여준 것이고, 그것은 바로 녹보석 같다는 것은 하나님께서는 죽으심판상을 이 땅에 이루어서 복을 내리기를 원하는 하나님이다. 이렇게 이제 우리를 말씀을 하셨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것을 이렇게 하나님의 품성을 이렇게 보석으로 표현해서 알려준 것은 인간이 잘 알 수 없기 때문에 상징적으로 이렇게 해서 하나님 하시는 일을 이 땅에 이제 보석으로 보여준 겁니다. 그래서 이 일들이 이제 이 땅에 마땅히 될 일로 이루어지는 역사다. 물론 이제 그 내용을 보면 계시록 전체 내용이 되겠지만은 계시록이 이제 내가 본 것과 이제 있는 일과 마땅히 될 일을 보여주는 것이니까 이제는 하나님의 주님께서 구원의 완성을 하신 모습을 본 것을 증거한 것이 있고, 그 다음에는 이제 있는 일은 그 시대에 일곱 개를 통하여 신앙 준비의 노선, 재림의 영접할 신앙 경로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는 것이고, 재림을 영접할 만한 이런 신앙 갖춘 자들에게는 이기는 자의 복을 주셔서 세세의 왕권을 축복을 주게 하는 것이 주고자 하는 것이 일곱 개의 내용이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 후에 이제 마땅히 될 일은 이 세상에서 심판의 역사와 구원의 역사가 진행돼서 언약의 말씀을 이루어서 인간에게 사랑을 베풀어서 은혜를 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역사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첫 번째 그 일들을 하기 위해서 사 절에 보시면 또 보좌에 둘려 이십사 보좌들이 있는데 그 보좌들 위에 이십사 장로들이 흰옷을 입고 머리에 면류관을 쓰고 있었더라, 앉았더라 그랬죠. 이거는 이제 첫 번째 천국에서 하나님이 하는 이제 기관이 이십사 장로로 여기 말씀하셨다, 이렇게 봤죠. 이것은 이제 하나님께서 인간들에게 이제 하실 일을 이십사 장로를 통해서 하는 걸 보여주는데, 먼저 흰옷을 입었다는 것은 속죄를 받은 자는, 받았다는 것을 뜻한 것이요, 면류관은 왕권의 상급을 나타내는 것이다. 이것은 하나님의 역사가 바로 하나님의 정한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는 데는 이렇게 일을 할 수 있는 기간이 있다 이 말이죠. 그래서 이십사 장로는 이 땅에서 성도들을 대표한 이런 일들을 하시되 왕국 건설하여 이제는 상급을 받는 일까지 모든 일들을 결정하는 기관으로서 인간을 대표해서 하실 일을 이 땅에 하시는 기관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본격적인 첫대기의 역사로 왕국을 하는 일들은 하늘에서부터 이십사 장로가 결재를 내서 이루어지는 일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것은 하느님의 뜻대로 모든 것 다 이루어지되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일을 할 수 있는 기관을 통하여 하실 일을 우리에게 보여줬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모든 일들을 인간의 대표해서 하는 일들은 이십사 장로 결제를 통해서 이루어진다. 아마도 이십사 장로는 열두 지파의 족장과 또 열두 사도의 사도들이 이룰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이것은 대표적인 인간의 대표고 대표적인 그 일을 할 수 있는 기관이다. 이렇게 한 거죠. 그래서 왕국 건설에 대한 이런 모든 그 결재를 이제 이십사 장로가 가지고 있다. 그래서 인간 편에서 해야 될 일을 하시는 일에 이십사 장로를 통해서 한다는 것을 볼 수가 있지요. 그 다음에는 이제 그 일들이 이루고 난 다음에 오 절에는 보좌로부터 번개와 음성과 뇌성이 나고 또 보좌 앞에 있는 일곱 등불을 켠 것이 있으니 이는 하나님의 일곱 영이더라. 이것은 하나님의 보좌로부터 번개와 음성과 뇌성이 나신 것은 진노의 형편으로 심판을 하는 일들을 보여준 것이죠. 하나님의 정한 때가 되면 하나님의 보좌로부터 심판의 역사가 이 땅에 있게 된다. 근데 그 일들이 이제 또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일곱 보좌 앞에는 일곱 등불을 켜는 일곱 영이 있다 그랬죠. 이것이 이제 하나님의 종이 되려면 바로 하나님의 영을 받아야 되는 것인데, 지금까지는 만민의 주 성령은 우리 주님 구세주를 영접했을 때 이제 만민의 주 성령을 받은 것은 사도행전이나 편지에 보면 예수의 영을 받았다, 그리스도의 영을 받았다 이렇게 말씀하거든요. 뭐 다 같은 하나님의 성령이지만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를 통해서 우리 주님의 구세주를 영접한 그것을 받는 것은 예수님을 통해서 받는 것이니까 예수의 영, 그리스도의 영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요엘서 이 장 이십구 절에는 남녀가 여종에게 부어주는 성령이 있는데, 이것은 기록 칠 장 이 절 삼 절 사 절에 보면 다른 천사가 하나님의 인을 가지고 우리 종들의 이마에 인치기까지 그랬죠. 그래서 이마에 인을 맞아서 받는 것은 보좌 앞에 일곱 영인데, 이 보좌 앞에 일곱 영은 이제 이사야 십일 장 이 절 삼 절에 보면 한 싹이 나와서 가지가 나와서 결실하게 되는데, 그때 하나님의 신을 받게 되는데, 이제는 지혜, 지혜, 총명, 모략, 재능, 지식, 경외, 판단 이런 일곱 영을 받아서 하나님을 할 수 있는 종들이 되는 것인데, 이것이 인맞은 십사만 사천 명의 성도가 되는 것을 알려주는데, 그 일곱 영이 바로 인맞아서 받는 영이 바로 보좌 앞에는 일곱 영이다. 이 하늘에 이제 보좌 앞에 영을 받는 일을 말씀을 하신 거죠. 그 일, 그 일곱 영을 통해서 이제는 하나님이 이 그 종들을 이제 신같이 쓸 수 있는 종의 자격을 갖게 하시고 완전한 인간으로서 마땅히 이 땅에 할 일을, 하나님이 할 일을, 주님이 하실 일을 또 이제 말세 사망자에게 주신 일인데 일을 하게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인맞은 십삼 사점의 배송들을 통하여 세상을 구원하는 역사와 심판하는 역사에서 결국 인맞은 자들이 이제는 백마탄 구분자가 되어서 재림의 주가 오실 때, 지상강에 마실 때 아마겟돈에서 최종 승리하게 하는 종들을 일으킬 종들에게 줄 일곱 영을 보여줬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일들이 있을 때 이제 보좌의 모습을 또 어떻게 보여줬습니까? 보좌 앞에 수정과 같은 유리바다가 있고 보좌 가운데서 보좌 주위에 네 생물이 있는데 예, 앞뒤에 눈이 가득하더라. 수녀와 같은 맑은 유리바다가 있다 그랬죠. 이것은 이제 천국 세계를 가려면 이 우주가 어떻게 되는 것을 보여준 건데, 물세계 다음에 이제는 보좌의 세계인 영의 세계가 있을 것을, 천국의 세계를 보여준 것이죠. 우리가 이제 살고 있는 지구를 중심으로 한다면 우리 지구에 이제 공기층이 있죠. 공기층이 있고 난 다음에는 이제 우주층이 있죠. 우주층이 있으면 우주 끝에는 이제 이 물의 세계가 돼서 물로 둘러싸인 우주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그 물을 세계를 건너가야만 이제는 무궁세계인 하늘에 계신 천국이 있다는 사실을 알려준 것이죠. 이것이 이제 창세기에서 이제 이 세상을 창조하는 것을 보실 때 하늘의 물과 땅 아래 물로 이렇게 나눈 것을 보면 모든 물들이 하늘 위에 물로 이 세상을, 이 우주층을 둘러싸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것을 이제 수정 같은 유리바다가 있던 걸 보여줬죠. 근데 보좌 주위에 이제 네 생물이 있다 이렇게 있죠. 그런 보좌의 세계에서 하나님이 하실 때 하나님의 주권 대행기관으로 네 생물을 통하여 이 세상을 다스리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건데요. 삼라만상의 모든 일들을 주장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네 생물을 통하여 역사하시는 것이다. 이렇게 이제 여러분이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런 일들이 이제 되어질 것을 여기 보여준 것이다. 이렇게 보는데, 그걸 구체적으로 이제 첫째 생물은 사자 같고, 그 둘째 생물은 송아지 같고, 그 셋째 생물은 얼굴이 사람 같고, 그 넷째 생물은 날아가는 독수리 같은데, 네 생물은 각각 여섯 날개가 있고 그 안에 안과 주위에 눈이 가득하더라. 그들은 밤낮 쉬지 않고 이르기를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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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시니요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실 자라 하고, 네 생물이 이제 네 가지 모양을 나타내는 것은 네 가지 생물을 통하여 우주 만물을 다스리는 그런 분야를 알려졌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첫째 모양이 이제 생물이 사자 같다. 이것은 이제 들짐승을 다스리는 그러한 기관이고, 또 둘째 생물은 송아지 같다는 것은 가축적인 모든 동물을 주장하고 다스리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고, 셋째 생물은 얼굴이 사람 같다. 이것은 사람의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장하시고 인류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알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넷째 생물은 날아가는 독수리 같다. 이것은 모든 날짐승도 하나님의 이제는 네 형상 중에 하나가 있어서 모든 들짐승을 관장하고 다스리는 것을 볼 수 있는데, 한마디로 우주 삼라만상의 역사가, 역사가 하나님의 섭리 속에 네 생물을 통하여 운행하시고 다스리고 또 하나님께서 하실 일을 진행하신 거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것은 하나님의 뜻대로만 이루어지는 생물의 대행기관이고 하나님의 뜻만 이루어지는 것인데, 이것은 이제 에스겔서 일 장에 보면 그걸 구체적으로 또다시 네 생물의 모양을 통하여 활동하는 모습을 보여줬죠. 그래서 이것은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다 다스리는 일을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 이제 그걸 시행하는 이런 대, 하나님의 주권 대행기관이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사람 편에서는 이십사 장을 통하여 이제 모든 일을 결정하게 하시고 주관하게 하시고, 또 세상에서 대질 일들은 하나님께서 네 생물을 통하여 우주 만물을 다스리고 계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광경을 이제 우리에게 보여준 것이죠. 그래서 무슨 하나님의 지배를 받는 모든 세계로서 성삼위 하느님을 거룩하다 칭하고 성삼위 하느님의 역사를 이제 네 생물을 통하여 하시는 일이다 이렇게 이제 우리에게 보여줬다 보시면 됩니다. 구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그 생물들은 영광과 존귀와 감사를 보좌에 앉으신 세세토록 사신 이에게 돌릴 때 이십사 장로들이 그 보좌에 앉으신 앞에 엎드려 세세토록 사시는 이에게 경배하고 자기 면류관을 보좌 앞에 던지며 가로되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예 영광과 존귀와 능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오니 주께서 우주 만물을 지으신지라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었고 또 지으심을 받았나이다 하더라. 여기 이제 아주 이십사 장들이 영광과 존귀와 감사를 보좌 앉으신에게 돌리신다 그랬죠. 하나님께서는 이제 이 세상에서 별들은 인간의 도구로 하시지만 인간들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일을 하게 되고 이 우주 만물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일에 쓰임받는 걸 뜻한 것이죠. 하나님의 모든 것이 다 합당하게 쓰임받아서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일에 사용되는 것이 하나님의 우주 만물을 창조한 것이죠. 물론 이제 이 땅에 있는 만물들은 이제 인간의 저주로 말미암아 이제 재앙을 내리고 재앙을 받게 되고 또 타락한 모습으로 나타났지만은 이것이 재창조되어 예전에 회복되었을 때 완전한 인간의 복으로 하여 모든 만물이 쓰임받게 되고, 이 일들이 이제 또 무궁세계에 가서도 무궁세계 영체 하나님을 쓸 수 있는 영의 세계에도 또 영체 모든 동식물을 석전연세로 창조했다는 것을 이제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계시록 이십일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우주 만물을 또다시 새롭게 하는 역사가 있고, 그것은 우주 천국 세계에서도 하나님이 이제 하나님이 영적인 영체인 인간을 위하여 또 모든 마음을 창조하신 세계가 있다는 것을 알려준 것이고, 이 땅에는 이제 육적인 육체를 가진 인간이 다 우주 만물을 사용하고 또 모든 일들을 운행하시되 인간의 공덕으로 하여 역사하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 모든 일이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쓰임받는 것이 이 시대의 복이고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바로 이 세상의 모든 만물을 하나님의 의를 위하여 쓰는 것이 중요한데, 여기에 이제 한 가지는 면류관의 이제 표현은 조금 부자연스럽게 되어 있긴 하죠. 이거는 던졌다 이 말은 이제 다른 것이 아니고 이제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모든 일을 다 하셔서 상급을 받을 만한 자격이 없는데 상급을 줘, 상급을 주신 것을 황공 감사하는 표시로 여기 면류관을 벗어서 던진다는 표현으로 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뜻으로서 하나님의 역사로 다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은혜가 사랑으로 되는 것인데, 내가 그 받을 상급의 상급, 왕권의 상급을 받을 수 없는 겸손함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명을 주시고 그 사명을 감당한 자들에게도 세세 왕권의 축복을 주셔서 같이 행복하게 우주 만물을 다스리며 그 복락을 누리는 것을 기쁨으로 여기고 영광으로 여기고, 그런 자들에게 또 영광의 면류관을 주어서 세세 왕권의 축복으로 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주식한 사랑의 완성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런 일들이 이제 이렇게 다 말씀을 하신 겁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삼 장 이십일 절 이십삼 절을 보시면, 그런즉 누구든지 사람을, 사람을 자랑하지 말라. 만물이 다 너희 것이라 것임이라. 바울이나 아볼로나 게바나 세계나 생명이나 사망이나 지금 것이나 장래 것이나 또 너희 것이요 너희는 그리스도의 것이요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했죠. 우주 만물이 다 하나님 것으로서 다 우리 인간을 위하여 또 다 사용될 수 있도록 하신 것이 하나님의 사랑임을 우리가 알 수가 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 이제 정한 때가 돼서 왕국 건설하는 일들은 하나님의 법목계에서 모든 것이 결정되어서 이 땅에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그래서 모든 일 역사를 주관하시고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고 또 달의 치경과 경계를 주관하시고 왕의 세움과 폐함을 주관하시는 그런 분은 바로 하나님이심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이 주님을 통하여 또 주님은 대생물을 통하여 또 이제 이십사 장로를 통하여 또 일곱 영을 통하여 모든 일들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이런 유기적인 기관들로 되어 있다는 사실을 알려준 겁니다. 이제는 이것을 잘 분별하셔서 하나님을 잘 섬기고 이 시대 왕국 건설에 동참함으로 자손만대 세세한번에 축복을 복된 종들과 성도님 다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